안녕하세요. 낚시하는 백패커 달동 개핑입니다. 달동에 사는 낚시하는 백패커 달동 개핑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 보이시는 포항 여객 터미널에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굉장히 이릅니다. 여섯 시가 조금 넘었는데요. 어, 뒤에 보이시는 배가 선플라워호로 제가 탑승하고 갈 거고요. 오토바이를 타고 울산에서 칠십 킬로미터 새벽부터 출발해서 왔습니다. 차량 선적을 하려고 하면은 일찍 와라고 해서 좀 서둘러서 왔고요. 포항에서 울릉도로 가는 배편을 타고 울릉도 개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낚시의 천국 울릉도라고 하면은 넣으면 나오는 포인트, 낚시꾼이라면 한 번은 국내에서 꼭 한 번은 가봐야 하는 그런 꿈의 포인트 아니겠습니까? 그런 곳이니만큼 잘 가서 좋은 조황, 그리고 맛있게 여러 가지 음식을 해먹고 챙겨 먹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갑자기 비가 오네. 오토바이 선적 신청 끝났고요. 어, 굉장히 친절하십니다. 예, 이제는 티켓팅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안 하는구나. 아, 전화 예약해 놓은 거는 유인, 사람 있는 곳에서 어, 발권을 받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좀 더 기다렸다가 아직은 오픈 안 했거든요. 오픈하면은 티켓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약한 거 혹시 받을 수 있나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약되어 있으시고 한 분 들어가시고요. 자리는 그대로 일반석으로 드릴까요?
우등석 가능한가요?
아, 네, 우등석 드릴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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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쟁통입니다. 전쟁통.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이 없어. 일단 탈출, 탈출. 네, 티켓팅 마치고 오니까 저의 차량은 선적이 끝났습니다. 안에 어떻게 있을지 궁금하긴 한데 이게 안에 물건 같은 게 파손이 돼도 책임을 안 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선적비 받고 하, 하선비 받고 하는데 아, 또 책임은 또 안 진다고 하니까 좀 아이러니하긴 하지만서도요. 제 오토바이는 선적이 된 것 같습니다. 그 요 안에 여기 있습니다. 여기 비가 와서 좀 걱정을 했는데 안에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탑승 완료했고요. 어, 좀 일찍 서둘러서 타길래 줄 서서 탑승했습니다. 잠을, 어, 잠을 별로 못 잤기 때문에 좀 채, 어, 멀미도 할 수도 있으니까 잠을 좀 청해 보도록 할게요. 아, 옆에 분이 계속 오파, 오바이트를 하셔갖고, 아, 저도 속이 미식미식거리더니, 아, 저 원래 배멀미를 한 번도 안 하는데, 아, 저도 오바이트를 막 하고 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일단은 좀 정신 좀 차리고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울릉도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아, 옆에서 오바이트를 너무 많이 하고 해서 저도 같이 덩달아서 멀, 배멀미를 너무 심하게 했는데요. 상태가 오늘 너무 안 좋아서 바로 야영장에 가서 좀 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그 학포리에 있는 학포 야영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아직까지는 그 유료 상영화가 안 됐고 아직 무료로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쪽을 인터넷으로 검색해서 제가 찾아왔고요. 이쪽에 데크가 지금 몇 군데 찾는데 남은 곳으로 들어가서 사이트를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그냥 땅에 서 있어도 계속 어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운전 천천히 하면서 오다 보니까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예, 일단은 계속해서 그 배에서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백 메고. 그러니까 일단 자리를 먼저 잡아놓고 그렇게 일단 촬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트는 다 구축했고요. 어, 이쪽에서 한 몇 킬로만 가면은 낚시 포인트가 있다고 해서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태아, 어, 황토구미라는 곳인데요. 조사님 한 분 계시고 광어가 나온다고 하니까 원투도 하나 던져놓고, 어, 그 찌낚시 이, 이쪽에는 수심도 좀 나오거든요. 이쪽에 또 공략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저녁에 일용할 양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찌낚시, 이쪽으로는 원투. 일단 원투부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심이 보니까 한 사, 오 미터 밖에 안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던져보고 못 잡더라도 뜰채 뜰채 준비됐고요. 아우, 아직도 어지러움이 안 가시네. 내일 돼야 좀 어지러움이 나을 것 같습니다. 아, 잠도 제대로 못 자갖고 어, 어지러움이 잘 안 가시네요. 새벽에 그 빵 하나 먹고 넣으면 나온다는 울릉도에 왔으니까 기대를 가지고 방어도 새로 구매했거든요. 와, 청개비 한 통에 오천 원 주고 샀는데, 자, 첫 캐스팅 기대가 큽니다. 오, 역시 이거지. 초장부터 넣으면, 넣으면 나오지 않습니까?
아, 넣으면 나오긴 하는데, 아, 이, 이런 거는 좀 자제합니다. 방생. 와, 넣으니까 바로 입질 오네요. 역시 약속의, 약속의 섬. 이것도 바로 입질 올 것 같긴 한데 다음 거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나 사이즈 좋은 거 이거 나왔습니다. 이거. 아, 이거는 킵. 역시 약속의 섬 울릉도입니다. 자, 이 정도 사이즈면 괜찮거든요. 요거는 킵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캐스팅 갑니다.
아, 청개비 갈아 끼우기가 바쁩니다. 이거 너무 입질이 오니깐요. 어. 이게 워낙 개체수가 많다 보니까 던져서 살살 끌고 오면서 입질 받으면 바로 후킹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던져놓고 입질을 기다리는 것보다요. 자, 자, 다섯 번째 캐스팅 갑니다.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천천히 끌고 오면서 입질 오면 후킹. 또 이겁니다. 또 이거. 작은 건 놔두고.
네, 오늘은 일단 첫날이고 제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낚시를 올해는 못 하겠다. 그래서 밤에 잠깐 다시 와볼지는 모르겠는데 오늘 나, 낮에 낚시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 가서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은 해 지면은 또 마트 같은 게 문을 닫고 하기 때문에 장도 좀 보고 저녁 간단하게 먹고 그리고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오늘 저녁은 그 잡은 회. 원래 사람 없는 곳에서 이렇게 하곤 하는데요. 오늘은 울릉도 뭐 아무 데서나 박 하나니 낚시 가면은 짐 분실 우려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야영장을 사람 많더라도 좀 조용조용하게 영상 촬영하면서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많으니까 좀 목소리 낮춰서 영상 촬영하는 점 좀 이해해 주세요. 예. 멀티로 멀티로 어 일단은 밥. 오늘 굉장히 피곤하기 때문에 좀 스피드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뚜껑 닫고 다음 회 세 마리 회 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이 계속 오십니다. 제 옆에 자리를 잡으시네요. 산에 이렇게 둘러싸여 있어서 바람도 별로 안 불고요. 괜찮습니다. 와, 금방 어두워집니다. 근데 어? 쓰레기 버리고. 어이, 음, 회 잘 안 떠지네. 에이, 오늘 안 되네. 좀 더 끓여야 하고. 회도 잘 안 떠지고.
먹어볼까요? 일단은 아, 모르겠다. 다 먹고 쓰러져야겠다. 맥주도 있고 와사비, 초장. 아, 일단은 속이 너무 쓰려서 밥부터 좀 먹고 어, 딴 걸 먹던가 해야겠습니다. 와사비. 차. 초장은 그냥 찍어서 먹겠습니다. 마늘 이렇게 물 끓는 대로 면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밥. 아, 뜨거워. 배가 너무 고프다. 오늘 첫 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이 안 좋아서 난도질이 난 헷갈려. 칼을 천 원짜리 사왔는데 잘 들 줄 알았는데 잘 들지도 않습니다. 와사비 찍은 머리. 아, 와사비 엄청 톡 쏜다. 오늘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오토바이로 포항까지. 와, 오늘 아침에 춥더라고요. 아침 기온이 십, 십 몇 도까지 떨어졌었는데 바람까지 막 오토바이 타고 하니까 너무 추운 상태에서 거의 한 두 시간 좀 넘게 라이딩해서 포항 도착해서요. 어, 티켓팅 하고 또 한 두세 시간 기다렸죠? 두세 시간 기다리고 이제 탔더니 이제 와, 파고가 너무 높아서 너무 힘들었어요. 와, 근데 바로 옆자리에서 계속 오바이트를 바로 옆에서 대놓고 하시니까 와, 저도 너무 비위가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도 한번 이게 미식거리기 시작하니까 이거 도저히 걷잡을 수가 없더라고요. 한껏 파도를 즐기다 왔습니다. 첫날은 좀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좀 그래도 회라도 있으니까 좀 낫습니다. 오케이. 라면, 라면, 라면. 오케이. 내일은 좀 낚시 포인트 좀 괜찮은 곳 검색해서요. 찌낚시로 한번 한 마리 제대로 낚는 걸 목표로 해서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뽀, 뽀얀 국순당 막걸리. 네. 먹고 바로 쓰러져서 자야겠습니다, 오늘. 와, 언제나 라면이 진리다. 음, 수골.
아, 뜨거워. 여기는 세척장인데요. 어, 컨디션 괜찮아요. 지금 당장은 저쪽 데크에 전원을 못 사용하도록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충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충전하고 그런 거 꽂고 하시더라고요. 대신 꽂아 놓는 대신 관리를 잘 해야겠죠. 안 그러면은 요거처럼 버려지게 됩니다. 예. 오케이. 샤워장에는 이렇게 락커 키가 다 있어서 이렇게 샤워를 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 다 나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씻고 왔습니다. 뽀송뽀송하게 씻고 왔고요. 지금 하, 텐트 안이 엉망인데 정리부터 하고 다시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잔다는 말도 없이 잠들 뻔했습니다. 정리는 다 끝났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다 했고요. 챙겨서 낚시 포인트 쪽으로 어제보다 갔던 곳보다 좀 더 걸어 들어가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처음에 제가 샀던 찌인데 영 점 팔오 찌 사용해 보겠습니다. 제가 낚시 입문할 때 샀던 추거든요. 이 추가 저에게 행운을 갖다 줄지 가져다 줄지. 울릉도 갯핑 다음 이야기! 낚시 명당 포인트라고 찾아간 곳의 낚시 결과는?
천국이 따로 없네요. 천국이 따로 없어.
그리고 드디어 맛집을 찾아 나선 갯핑의 험난한 여정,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 이거 비. 이거.